대표 이병렬 우리 동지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주십시오.
어, 안녕하십니까 동지 여러분. 고릴라상념 채널 주인 고릴, 아, 이병렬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제 연설은 좀 기분 나쁜 얘기부터 시작을 좀 하-, 해보겠습니다. 참 우리에게 기분 나쁜 현실이 하나 있죠. 탄무파들이 우리에게 늘 하는 소리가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얘기 지금 할 때냐, 문재인 정권 하는 짓 봐라. 마치 우리가 무지몽매해서 무지랭이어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어, 맹목적인 추종심으로 우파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것처럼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이런 멸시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그러면 누가 진짜 무지랭이고 누가 진짜 우파의 발목을 잡고 있는지 얘기해야겠죠?
네!
자, 탄무파들이 주장하는 통합의 방식이 뭡니까? 문재인 정권 하는 짓이 너무너무 위험하니까 일단 박근혜 대통령 얘기는 나중에 하자. 그러니까 탄핵 세력 육십이 명 다 살려주자는 얘기죠, 여러분.
맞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탄핵 세력 육십이 적이 그대로 권력을 유지하면 박근혜 대통령 억울한 사연을 풀어줄까요?
아니요.
그 사람들이 뭘 하겠습니까? 아예 끝장을 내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런 주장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아니요.
그러면 우리는 변합니까?
아니요.
우리는 절대 변하지 않죠.
네.
자, 그러면 그들은 우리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주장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겁니까? 하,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익의 발목은 도대체 누가 잡고 있는 겁니까, 여러분?
가짜 오빠!
다 좋습니다. 그들이 주장하는 방식 받아들여 보죠. 자, 육십이 적 다 살려주고 묻지마 통합을 해서 다음 선거를 준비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총선, 특히 대선에 승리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좌익들은 분명히 탄핵이란 낙인을 계속해서 들춰보려고 할 겁니다. 그러면 도대체 탄, 탄핵을 묻고 무슨 논리로 도망을 갈 수 있습니까? 패륜의 논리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 우리 타, 백, 박근혜 대통령 잘못됐다. 우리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 호적에서 팠다. 그러니 표를 달라. 그 꼬라지를 보고 누가 표를 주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자, 제가 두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그들이 주장하는 시나리오는 엉터리고 실현 가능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왜 계속해서 이런 주장을 하는 걸까요? 결국 탄핵 세력 살려주자고 하는 주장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가 마치 분열 세력인 것처럼 얘기를 합니다. 그들은요. 여러분, 우리가 우파 통합을 원하지 않습니까?
아니요, 원합니다.
탄핵 세력 육십이 정만 솎아내면 우리가 누구보다 앞장서서 우파 통합을 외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김무성, 유승민이 제거된다고 김무성 못 있는다, 유승민 못 있는다, 우리처럼 길거리로 뛰쳐나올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있습니까, 여러분?
없습니다.
좌익의 탄핵 공세 정면으로 대응할 수 있죠? 이거야말로 완전 무결한 통합의 방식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탄무파들이 하는 얘기를 들어보면 싸우다가 한번 자빠졌다고 아예 누워서 싸우겠다는 것 같습니다. 이런 패배주의로 어떻게 좌익을 이깁니까, 여러분? 이들이 주장하는 방식이야말로 발목 잡기고 엉터리 공학이며 탄핵 세력 살려주기 위한 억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제 오늘 연설의 마지막은요, 우익 전체의 각성을 촉구하는 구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창을 하면 여러분 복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익이여 일어나라!
일어나라!
우익이여 깨어나라!
깨어나라!
우익이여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분별력 있는 젊은 연설, 이병렬 동지님의 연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리알, 어, 고릴라 상념의